뉴스는 훌륭한 정보의 원천이 될 수 있다. 해석하는 방법을 안다면 말이다. 그러려면 먼저 미디어 산업의 속성을 이해해야 한다. 대부분 미디어 집단은 영리 기업이다. 이들은 자선사업으로 신문을 제공하는 것이 아니다. 돈을 벌려고 하는 사업이다. 실제로 돈을 벌지 못하면 문을 닫아야 한다. 그리고 이들이 돈을 벌려고 노력하는 데에는 아무런 잘못이 없다. 이익을 추구하는 것은 바르고도 훌륭한 행위다. 이 과정에서 기업들은 주주들에게 가치를 창출하고 일자리를 만들며 월급을 주고 복리후생도 제공한다. 모두 사람들이 원하는 것들이다. 기업을 유지하려고 주요 미디어는 구독료를 받으며 극소수이지만 인터넷 구독료로 수익을 내는 기업도 있다. 그러나 이들의 주요 소득원은 예나 지금이나 그리고 미래에도 광고가 될 것이다. 광고 수익을 늘리려면 독자들의 시선을 사로잡아야 한다. 더 많은 시선을 사로잡을수록 광고주들은 더 많은 광고비를 기꺼이 지불한다. 폭력적인 뉴스가 이목을 끈다라는 말을 들어보았을 것이다. 이 말은 사실이다. 한 소녀가 윤리적인 에세이를 써서 장학금 천 달러를 받았다는 훈훈한 이야기를 뉴스 첫머리에 내보내면 아무도 안 본다는 사실을 뉴스 제작자들은 잘 안다. 그래서 이들은 화재, 소동, 강도, 살인, 음모를 먼저 내보낸다. 이런 현상은 우연이 아니다. 인류는 위험에 지극히 민감하게 반응하도록 진화했기 때문이다. 이러한 진화적 반응이 우리 뇌리에 박혀 있으므로 흔히 단기적으로 손실 위험이 보이면 사람들은 일단 피하고 본다. 더 좋은 수익 기회를 상실하여 장기적으로 손실을 보게 되더라도 말이다. 바로 이런 이유 때문에 나쁜 소식이 잘 팔린다. 본능적으로도 이해가 될 것이다. 뉴스에서 부정적 내용을 다룬다면 이는 단지 시선을 사로잡으려는 사업적 판단일 뿐이다. 이런 판단에는 아무 잘못이 없다. 사람들이 좋아하는 신문은 수익성이 높다. 수익성이 높다는 의미는 인간이 본능적으로 가장 흥미를 느끼는 기사를 잘 뽑아낸다는 뜻이다. 다시 말해, 긍정적인 뉴스에 초점을 맞추면 수익성이 나빠진다. 따라서 내가 듣고 보는 것은 온통 나쁜 소식뿐이야 라는 생각이 든다면 십중팔구 옳은 말이다. 그러나 실제로 세상에서 온통 나쁜 일만 벌어지는 것은 아니다. 단지 미디어가 이익을 극대화하려고 그렇게 보도할 뿐이다.